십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교독합니다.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좋도다. 너희는 다 주를 하였거든 선물로 두 사람들이라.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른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지기에서 전파하리라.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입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천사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불편하시더라도 수요일까지만 좀 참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수요일날 그랜드 피아노가 들어온다고 길을 미리 내놨습니다. 수요일 지나고 어, 정상 똑바로 할 거니까 좀 참, 참으시기 바랍니다. 어, 지난 시간에 일꾼이 받는 박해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 제자들이 받을 박해에 관해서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이겁니다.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라는 것이죠. 자신을 죽이려고 덤벼드는 그 로마의 황제나 또는 자신을 죽이려고 덤벼드는 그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라는 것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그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그 아버지를 두려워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어, 나를 해봤자 내 몸밖에 상해하지 못하고 내 몸밖에 죽이지 못하죠. 어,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던져 넣으실 수 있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사람이 나를 죽여도 내 영혼은 천국 가는 것이기 때문에 뭐 내가 몸이 죽고 그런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어, 그래서 사람이 나를 죽인다고 해서 그 죽는 것이 두려워서 하나님을 부인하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렇게, 그래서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아버지 앞에서 마지막 날에 너를 시인할 것이고, 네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마지막 날에 너를 아버지 앞에서 부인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뭐가 좋습니까? 죽는 것이 두려워서 예수를 부인하고 마지막 날에 내가 지옥에 들어가는 것이 좋겠습니까? 아버지 앞에서 부인당하는 것이 좋겠습니까? 아니면 죽더라도 끝까지 주님을 인정하고 아버지 앞에서 내가 인정받는 것이, 시인받는 것이 좋겠습니까? 그것을 잘 생각해 보라는 것이죠. 아무리 생각해도 영원히 천국 가는 것이 낫고 끝까지 주님을 인정하고 아버지 앞에서 내가 인정받는 것이 낫지 않겠나라는 뭐 이건 상식적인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또 이런 말씀까지 하셨, 해주셨는데요. 참새 한 마리가, 아, 참새 두 마리죠. 두 마리가 한 아사리온에 팔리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이것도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땅에 떨어지는 법이 없다 그랬습니다. 참새 한 마리 죽는 것도 누구 사인이 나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결재가 떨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물며 너희일까 뭐냐. 너희가 죽는 거 그렇게 쉽게 안 죽는다는 얘기죠. 그렇게 죽이려고 덤벼드는 사람이 널 죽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결재가 떨어져야 너는 순교, 딱 결재가 떨어져야 순교당하고 죽는 거지. 아무리 그 사람들이 나를 죽이려고 해도 죽일 수 없다. 하나님의 결재가 떨어지지 않는 한 죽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렇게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죽이려고 덤벼드는 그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다음에 또 이런 놀라운 말씀을 하셨는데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 정말 우리 하나님 대단하시다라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정말 놀라우신 분이시다. 순간순간 잠시 사이에도 수도 없이 자라고 떨어지는, 빠지는 그 머리털 숫자까지 다 계산하고 헤아리고 있다면, 정확히 알고 계신다면 내 형편, 내 처지 모르실 리가 없죠. 다 알고 계신다는 얘기거든요. 이 말은 또 무슨 얘기인가 하면 그거 다 알고 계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돌보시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상황을 걱정하거나 환경을 또 걱정하거나 그 상황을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아무리 그런 다급하고 위급한 상황이 오더라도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시겠지, 하나님께서 돌보시겠지라는 믿음으로 그냥 나아가라는 얘기거든요. 물론 이것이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말씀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너를 죽이려고 덤벼드는 그런 박해 상황 가운데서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다 헤아리고 있다. 다 보고 있다. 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여러분 환경이 지금 나를 옥죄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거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다 돌보시고 있고 다 보고 계시니까 그냥 나를 하나님께서 아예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돌보신다는 것을 믿고 그냥 가시면 됩니다. 그냥. 아, 그건 너무 걱정하거나 그, 거기에 환경에 완전히 낙심해 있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시겠다는 믿음으로 나아가시면 되고요. 또 어떠한 것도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두려워해야죠. 그것이 가장 지혜로운 자이고 그것이 우리 성도가 해야 할 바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러한 믿음으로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자들이 받을 박해를 말씀하시면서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아버지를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아버지를 두려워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박해를 받는다 할지라도 어떠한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어떠한 상황에 떨어진다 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 또 예수를 부인하지 않는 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또한 우리의 믿음 없음을 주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환경과 처지, 상황에 압도당하지 아니하고 오직 우리를 돌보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믿고 담대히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